안녕하세요. 고양이의 미친 남자 수의사 고미남입니다. 어, 요즘 병원 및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이제 보호자분들과 소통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보호자분들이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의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네요. 오늘 우리 아이는 행복했나요? 보호자분들은 오늘 우리 아이의 행복의 단서를 몇 개나 인지하고 계셨나요? 오늘은 행복한 고양이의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출하고 돌아온 우리 보호자분, 우리 아이의 어떤 모습이 눈에 보이시나요? 첫 번째, 행복의 자세를 취한다. 누워있던 아이는 이제 기지개를 쭉 펴면서 보호자분을 마주 볼 거고요. 아니면 기분 좋은 아이들은 막 스크래처를 긁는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무엇보다 고양이들은 기분이 좋으면은 꼬리가 느낌표 모양, 일자 모양으로 되고요. 혹은 물결처럼 살랑살랑 거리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어, 두 팔다리는 나를 향해 걸어오고 있을 테니 표현할 수 있는 거는 꼬리랑 얼굴밖에 없겠죠. 얼굴에 있는 수염은 어쩌면 열 시 십 분 방향으로 살짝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보호자분을 향해 다가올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모습들이 보이면은 우리 아이가 정말 기분이 좋고 행복하다는 뜻이니까 보호자분들은 기뻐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때 어, 나도 너무 좋아, 보고 싶었어 하고 달려가셔서 막 껴안고 막 만지고 하면은 살랑살랑 기분 좋았던 꼬리가 이제는 기분이 나쁘다는 표현으로 채찍처럼 탁탁 하면서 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서로 어느 정도 예의는 지켜줘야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머리로 표현한다. 우리 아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에 대한 친밀감과 이제 행복감을 표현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럴 경우에 이제 bunting과 같이 머리를 부딪히면서 인사를 하거나 아니면 알로 rubbing처럼 얼굴에서 나오는 페로몬을 내 몸에 묻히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러한 행동들은 고양이들 간의 존중을 담은 인사로 나에게 했다고 한다면은 어떤 존중, 친밀감을 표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여기에서 나를 핥아주는 알로 그루밍까지 표현했다라고 한다면 유대감을 표현한 겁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나와 있는 시간이 편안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소리로 행복을 표현한다. 아마 이걸 모르시는 보호자분은 없으실 텐데요. 이제 골골송으로 대표하는 purring과 trilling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purring 같은 경우에는 어미 고양이가 아기 고양이랑 소통하기 위해서 내는 소리로 우리 아이들은 처음 태어나서 듣는 소리이기 때문에 행복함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소리이죠. 근데 만약에 이런 purring과 trilling을 하지 않아도 우리 아이가 보호자분께 야옹거리면서 자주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내 이야기에 열심히 뭔가 대답을 한다고 한다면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호자분도 우리 아이가 아, 편안해하고 행복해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이제 moaning이나 yowling처럼 뭔가 날카롭거나 뭔가 조금 흐느끼는 듯한 울음소리를 하거나 아니면 골골송 자체가 너무 길어진다고 한다면 통증과 같은 불편감이 우리 아이 몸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꼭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게 추천됩니다.
네 번째, 행동으로 표현한다. 이제 격렬했던 인사가 끝나고 나면은 우리 아이들의 각기 다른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의 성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행복감과 만족감을 느끼는 표현들이 좀씩 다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거실에 대자로 뻗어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나한테 행복함과 만족감과 편안함을 줘, 뭐 이런 의미일 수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자신이 선호하는 높이에 가가지고 그루밍을 편안하게 한다던가 아니면은 집사가 무엇을 하는지 지켜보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 이제 집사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거기도 하고 만족스럽고 느끼는 경우에 이런 행동들을 하기도 합니다. 좀 더 적극적인 아이들은 스킨십을 하기 위해서 무릎냥이를 자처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보호자분이 왔을 때 새로운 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탐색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을 우리 아이가 다 표현할 필요도 없고요. 또 제가 모든 것들을 다 말씀드린 것도 아닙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 아이의 행복한 표현은 보호자분이 가장 많이 아는 법입니다. 근데 반드시 좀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은 우리 아이는 아프기 위해서 보호자분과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는 행복하기 위해서 같이 곁에 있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아이의 아픈 모습만 찾아다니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행복하다는 것을 같이 느껴주세요. 위와 같은 행동들을 보이면은 아, 우리 아이가 행복하구나 같이 느끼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양이의 미친 수의사, 고양이의 미친 남자 수의사 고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